네, 오늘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나오죠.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네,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오늘 제가 이것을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 나오기 전 삼십일 절부터 쭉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면요, 예수님이 어디서 오시고 어디로 돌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그것은 바로 어, 하나님의 자리죠. 원래 있던 곳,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왕이신 그분이 이곳에 오셨음에 대해서 어, 이렇게 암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활하고 승천하셔야 될 얘기, 얘기까지 어떤 암시를 통해 다 알려주시죠. 사람들은 이걸 기억을 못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하게 그것을 수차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디서 오셨는지, 어디로 가실지, 그리고 어떤 분이신지, 어떤 신분이신지, 그리고 어떻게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는지까지 다 하나님이신 자신을 보여주시는 거죠. 네. 그리고 그 하나님이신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조목조목 여러 가지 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근데 구원받은 무리들에게 무엇을 주기 원하시면, 오늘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성령을 그들에게 허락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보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만약 우리가 우리에게 그 예수님의 목적이 그냥 한 사람의 구원, 그 사람이 구원받으면 목적 달성, 이걸로 끝났다면 구원받는 즉시 휴거가 되든지 뭐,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물론 궁극적으로 온 인류의 구원이 목적이지만 구원받은 한 개인에게는 구원 자체로만 목적이 아니라 그 구원이 이루어진 자들이 이제 성령의 부으심을 받고 성령과 함께 살아나가면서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나가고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이는 것, 그리고 성화되고 영화되어서 결국 영화로운 존재로, 존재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에 맞는 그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는 그 과정까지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어. 끝. 아, 천국 가니까 됐어. 이걸로 만족하시는 단계에서 끝나면, 그런 단계, 그런 단계만을 목적으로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정말 욕먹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예수를 영접하고 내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라고, 그리고 구원 받았습니다. 구원, 구원, 그 천국, 천국, 예수 천당 불신족 이것만 외치다 보니, 거기에 멈추다 보니 진짜 삶이 없어져. 그래서 저는 가짜 구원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합니다. 주입식 구원, 세뇌식 구원. 정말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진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이 그들의 삶 가운데 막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성령께서 그 일을 하신다. 자, 저는 성경에서 배라는 용어를, 배, 음, 제가 그 배에서 생수가 난다 라고 할 때 이 배에 대해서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가 난다. 저는 여기서 놀라운 진리를 깨닫습니다. 구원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거. 그 배에서 생수가 나야 된다. 이 배라는 표현이요, 성경에서는 욕망을 뜻합니다. 욕망. 인간의 욕망. 그 배를 채운다. 그 배를 위해서 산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먹고 싶은 욕구, 그거를 은유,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 배가 결국 욕망이에요. 그 배는 결국 욕망이에요. 근데 사실은 그런 의미는 아닐 수도 있어요. 이 성경을 해석을 해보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라고 하는 표현은요, 엔에스, 엔에이에스비 이 버전은요, 굉장히 성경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원어, 그 원어에 가깝게 표현하려다가 보니 고어체가 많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개역, 개역 성경처럼 뭐 안 쓰는 말, 뭐 가라사대 뭐 이런 말들을 많이, 지금은 안 쓰는 말들이 성경에 많이 들어, 지금 이제 개역 개정판에서는 좀 많이 바뀌긴 했습니다만, 저는 솔직히 개역 개정판도 많이 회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하여튼 그러다 보니 그런 구어체가 거기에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 근본, innermost, innermost being, 존재의 근본에서부터. 그리고 사실은 엔아이브이 성경이 참 잘 번역된 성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엔아이브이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면 within him, 그 안에 있는 것들과 함께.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자면 그 배라는 표현이 맞을 수 있어요. 욕망과 함께하는 그 표현. 우리 내면 근본에 뭐가 있어요, 사실은. 인간 안에는 죄가 있어요. 인간 안에는 죄가 있고 자기를 위해서 살고 싶은, 자기 것만 높이고 싶은 그런 근본적인 욕망.
있다고요. 그 인간을 분석해보면 인간 분석한 심리학자들이 분명하게 얘기하잖아요. 인간의 근본에는 욕망이 있다. 기본적인 욕망, 차원이 점점 점점 높아지긴 하지만 그 욕망들이 다 욕망으로, 그 욕망을 이루면서 자아, 자아 실현하고 이렇게 된다고요. 네. 그 근본적인 욕망이 있다고요. 근데 그 욕망의 핵심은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뭐가 나오냐면 생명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그 배는 욕망인데 그 예수께서 다시 생명이 살아나게 하니까 욕망이 있어야 할 곳에 생명의 강이 흐른대요. <laughs> 생명의 강이 흘러날 뿐만 아니고 그 생명의 강이 흘러넘쳐서 이제는 막 흘러넘치게 된다는 거죠. 이 사람 밖을 넘어서 생명의 강이 막 넘쳐 흐르는 거예요. 내 안을 적셔서 내 안이 가득 찬 것뿐만 아니고 내 안에 차고 넘쳐서 바깥으로 흘러나온다는 거죠. 이것이 성령이 내 안에 계실 때 역사하는 그 역사라고 표현이 되는 거죠. 제가 오늘 아침에도 우리 오전 예배에도 말씀드렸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생명이 넘쳐나는 사람들이에요. 생명력이 넘쳐나는 사람들이에요. 생명을 가지고 있고 그 생명이 넘쳐나는 사람들이에요. 어쩜 저 어떤 분은 이걸 야수성이라고도 표현하더라고요. 야수예요. 사단과 싸워 지지 않는 생명력. 그리고 세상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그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 사자 같은 생명력. 그것이 우리 안에 넘쳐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은요, 결국, 결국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진짜로 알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살아나고 그 생명력이 들어와서 차고 넘쳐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 사실은요, 요즘 자기가 누구인지 굉장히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사실 심리학적으로 보면 뭐 여러, 나, 내가 여럿이에요. 내가 아는 나, 내가 모르는 나, 나는 알고 남들은 모르는 나, 또 나는 모르는데 남들이 아는 나, 나도 알고 남도 아는 나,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나, 뭐 이 심리학적으로 이런 얘기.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알고 싶어. 그래서 뭐 엠비티아이 뭐 이런 거 되게 유행하죠. 뭐 사주도 보고 뭐 명리학도 하고 자기를 알고 싶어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성령께서 나를 알게 하셔. 내가 누구인지, 난 하나님의 자녀이고 나는 생명력이 넘치, 그 배에서 나의 안에 있던 모든 욕망들이 변해서 생명의 능력을, 능력이 차고 넘쳐 내가 생명으로 차올라서 그 생명이 막 바깥으로 막 퍼져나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다 죽겠대요. 어쩜 그렇게 다 죽겠는지. 네. 저는 사실 좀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우리 목사님 이렇게 아프시고 그렇습니다. 그 제가 그 그것을 더 빨리 병원으로 모시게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아까 아침에도 제가 마음이 아팠는데, 그래도 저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다 이유가 있다. 모든 일은 다 이유가 있다. 그 저를 이렇게 작은 교회에 보내서 참 이렇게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유튜브를 만들어서 올리고 그런 일들을 하게 하시는구나. 어떤 길로 저를 인도하실지는 모르지만 좀 박진감이, 제 인생은 사실 오십한 살 살아오는 동안 순탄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막 그냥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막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한 적도 있고, 막, 막 뱃속으로 물속으로 쭉 깔아앉았다 이젠 죽겠구나 한 적도 있고, 막 솟음친 적도 있고, 그 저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것을 본 적도 있고, 죽으려고 했던 사람이 살아, 저도 죽겠다고 한 적도 있고, 제가 다른 사람들을 통해 다른 사람의 은혜와 사랑을 통해 일어난 적도 있고, 하여튼 뭐 근데 이런 모든 과정에서 저는 또 지금도 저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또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저는 아직도 젊은이인 것 같습니다. 그 젊은 사람은 미래가 궁금하고 미래의 시선이 가 있고, 그리고 늙은 사람은 과거의 시선이 가 있답니다. 저는 <laughs> 과거의 시선이 안 가요. 저는 계속해서 내 미래가 궁금합니다. 저는 미래에 무엇이 될지, 뭐, 미래에 무엇이 될지 그거를 향해서 계속 나가고 있어요. 저 앞으로 어떻게 쓰일지도 잘 모르겠어요. 물론 이게 되게 철없는 거예요. 오십한 살에 너무 철없어. 근데 철없는 내가 싫지 않아요. 네. 저는 이 오십한 살에 우리 제가 홍천에 있는 청년들이 그래, 저보고 유튜버라고. 네. 그래, 유튜버, 기독교 유튜버 되면 어떻습니까? 어떨 때는 제가 매일매일 그 영상 만드는데 그 매일매일 그 말씀 묵상, 새벽 말씀 묵상을 위해서 쓰는 시간이 두 시간 이상 씁니다. 어떨 땐 두 시간 이상, 세 시간 이상 그걸 만들고 뭐 편집하고 찍고 편집하고 뭘 올리고 하는 모든 과정에 두 시간 이상, 세 시간씩 걸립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올리지만 단 일 회의 조회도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전체 다 보겠습니까? 근데 실망스럽지 않아요. 끝내 저는 그 일을 할 겁니다. 계속해서 제가 전하는 저에게 주신 은혜를 가지고 저에게 주신 그 은혜가 이 안에서 작동해서 성령과 함께 제 입을 통해서 나오고 이 말씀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 누군가는 유튜브를 외롭고 힘든 사람들이 찾아와서 제 설교를 듣고 힘을 얻을 수도 있는 거고요. 어떤 방향으로 저를 인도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제 안에 있는 생명력이 죽지 않도록, 제 안에 있는 생명력이 계속해서 용솟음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가끔 사단이 와서 목사님 아프시고 이러니까, 정말 우리 교회는 유일하게 예배다운 예배들을 드리시는 분은 우리 목사님 밖에 없어요. 그리고 정식으로 등록된 분은 두 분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와서 최고로 많이 예배 드렸을 때가 다섯 명, 여섯 명 예배 드렸을 때입니다. 제가 처음에 왔을 때도 이렇게 작은 교회였으니까요. 두 명밖에 안 계셨으니까. 어떤 분이 농담으로 배가 성장했다고, 두 명에서 네 명 됐으니까 배가 성장했다고 그러시는데 재미는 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러나 사실 실망하려고 따지도, 따지고 본다면, 아니 여기 오자마자 코로나 딱 터져가지고 전도도 못하고요. 전도하러 나갔다가 아주 굉장히 큰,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이, 이 전도를 해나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이렇게 아파버리고 이런, 이런 상황이 되면 힘이 빠져야 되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믿습니다. 제 안에 있는 생명력이 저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는 않아요. 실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뜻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그것을 믿고 갑니다. 그 저는 저를 이제 알게 됐어요. 제가 어떤, 어떤 목사가 될지, 어떤 사역을 할지 될지 앞으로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냥 지금 이 시간에 나를 그래도 끝까지 이끌어 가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군사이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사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에 어떤 변화가 있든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변화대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알고, 나가, 알고 나가면서 한 영혼이라도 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이고, 제 안에 있는 생명력이 그렇게 일하실 수 있도록 제 안에 있는 성령께서 생명력을 가지고 어떻게 일하실지에 대해서 궁금하고 그것에 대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음, 이 시대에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되십시오. 생명력이 살아있는 사람, 그 생명력이 사자, 사자처럼 용솟음 칠 수 있는 사람, 진심으로 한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에게 사랑을 쏟을 수 있는 사람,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세력을 세력화하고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자신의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무조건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말고, 자기의 이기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의 욕망으로, 욕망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고 물질을 위해서 살고 명예를 위해서 살고 안락한 삶, 자기의 안락한 삶, 편안하고 아무것도 아닌 삶, 그런 삶 살려고 하는, 그런 삶 살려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은 되지 맙시다. 비록 파도를 맞고 풍랑을 만나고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처해 있어도 한 영혼 살리는 데 쓰일 수 있는 사람, 그런 생명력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 됩시다. 그런 사람들은 절대로 불행하지 않습니다. 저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놓였어도 저보고 불행하냐라고 물어본다면 어, 저는 이상하게 절대 불행하지 않습니다. 저는 사실 너무 행복합니다. 어, 너무 행복하다? 이것도 살짝 거짓말이네요. 행복감이 있습니다. 내 안에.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든 시간들 동안 그래도 나를 목사로 만들어주셨고 다른 길로 가지 않고 계속해서 목회해 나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건 예배를 통해서건 하나님의 말씀 전할 수 있는 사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저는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뭐 대단히 뭐 날듯이 뛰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제 안에 뺏을 수 없는 평안이 있음을 느낍니다. 여러분, 상황이 우리를 먹지 않는 사람 되십시오. 생명력이 있는 사람들은 상황이 아무리 험한 상황이어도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말대로 넉넉히 이깁니다. 부디 여러분들 그 배에서 그 innermost being, 깊이 있는 여러분들의 존재, 그 안에서부터 생명의 강이 넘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됩시다. 내 안에 있는 생명력이 나도 살리고 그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가서 그들까지 살려낼 수 있는 생명력이 넘치는 사람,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